지금 시간이 9시 35분이네요. 걷고 있는 이 길은 백양대로 주택길입니다. 수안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동래구청도 새 청사를 이전했으니까 한번 구경도 하고요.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리천이죠. 대리천 생태문화 탐방로입니다. 여기서는 구명역이 제일 가깝죠. 참 많이도 삽니다. 자, 측경으로 가겠습니다. 이 길이 조금 지르거든요. 다 옛날에 산이죠. 이 사유지라고 이렇게 막아놓은 거야. 예전에는 이렇게 차가 가더라고요. 사유지를 막는 거를 누가 뭐라 하겠노. 내 땅인데. 이곳은 대성 임대아파트 주차장이므로 외부 차량 주차 시는 즉시 기능을 한답니다. 여기 뭐 차를 왜 되겠노? 구석에 안 오지. 누차 얘기를 합니다만은 다들 차는 다 삐까번쩍한 거 타고 다닙니다. 대한민국에서 나만 차 없을 거야. <laughs> 없는 게 편해요. 그러다니 뭐 얼마나 편한데. 이리 가면은 부산시 학생예술문화관도 갈 수 있고요. 솔로몬 파크도 갈 수 있고 그래요. 오늘 토요일인데도 차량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나만 제일 한가하죠. 느릿느릿하게. 나는 절대로 바쁘게 살지 않을 겁니다. 느긋하게 갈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뭐, 응? 유수 같은 세월이라 하는데 늦게 가야죠. 빨리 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구명역 다 왔죠. 예전에는 구포역이 거의 뭐 10중 8구였는데 이제는 <laughs> 구명역이 <laughs> 열이라. <laughs> 인생은 또 이래 바뀝니다. 이래서 인생사 시옹지마라 하는 거야. 에? 몰라 어찌 될지 인생은. 자, 구명역 대합실로 왔습니다. 연산 방면 타야죠. 왔다. 왔어요, 왔어. 구명역에서 덕천역 하차를 했죠. 여기서 한판 환승을 해야 수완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두 판 해야 되네. 미남역에서 한 판 더 해야 되죠. 일단 3호선 타러 갑니다. 3호선 미남역에 내려가지고 다시 4호선 갈아타고 수완역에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도시철도 2호선 구명역에서 덕천역 하차해가지고 3호선 갈아타러 가고 있죠. 맞습니다. 부산 도시철도 3호선 미남역에 하차를 했습니다. 여기서 안평행 4호선으로 환승을 하겠습니다. 다 쓸어가 버렸죠. 4호선 4호선 타러 갑니다. 수완역에 내려야죠. 부산 도시철도 4호선 미남역 안평행 플랫폼입니다. 여기는 경전철이죠. 경전철 객실입니다. 동래부 순절도가 타일로 이렇게 그려져 있죠. 자, 수완역 하차를 했습니다.
이렇게 놓으면요, 이렇게 유적이 놓습니다. 옛날에 동래 읍성의 해자, 참혹한 현장이에요. 이래서 전쟁은 없어야 됩니다. 동래 읍성의 해자, 동래 읍성 전투의 참상을 보여주는 칼에 베이거나 두개골에 구멍이 난 인골과 칼, 목궁, 화살촉, 무기류가 출토되었답니다. 자, 게이트를 나갑니다. 자, 역사를 나가기 전에 볼 게 하나씩 있거든요. 그나마 여러 번 내가 포스팅했습니다. 동래읍성 임진왜란 역사관이라고 해놨습니다. 여기도 월요일 되면 문을 닫더라고요. 여기 보면요, 수자기 장군 깃발이죠. 해자 발굴 위치라고 해놨습니다. 학생들 교육하고 있네요. 외놈들이 동래읍성에 쳐들어가지고요, 전적전이 부전적 다 돌아했습니다. 싸우고 싶거든 싸우고, 그렇지 않으면은 순수하게 우리에게 길을 빌려달라 이렇게 냈습니다. 그런데 송성헌 부사가 멋진다고 그랬죠. 자, 동래읍성을 축소해놨습니다.
자, 일본 회장에 맞받아쳤죠. 저 사이 가도나리나 그랬습니다. 싸워서 죽는 것은 쉬워도 길을 빌려주기는 어렵다라고 해서 장렬하게 승복을 했습니다. 자, 이런 장면이죠. 자, 해자가 참호했답니다. 눈 뜨는 보겠나 이거 보나 보나. 예, 각종 무규, 갑옷과 투구. 자, 화살과 대도, 큰 칼.
잡힐 수도 있으니까, 그지? 명예롭게 마을 사람들도 합심해서 싸워야겠죠. 근데 마을 사람들은 군인
자, 산짜리 보면요, 볼거리가 분명 있습니다. 그냥 가시지 말고 동래읍성 임진왜란 역사 몇 번을 포스팅했지만은 또 다 다르죠. 이렇게 출토된 유물을 그림으로 전시해놨습니다. 운동그릇과 숟가락, 투구, 헬멧, 활과 화살, 대도, 큰 칼, 비늘, 갑옷. 수완역 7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자, 걸어봅시다. 지상을. 자, 수완역 5번 출구도 지납니다. Welcome to 동래라. 지금 나그네 쓰름하는 곳은 동래 명륜로입니다. 동래 장관청 향교 복천동 고분군 읍성지 동헌 송공단 나왔습니다. 볼거리가 천지백깔입니다.
명륜로 장관청이 20m라고 했습니다. 동래 장관청이라 해놨죠. 장관청, 군 장관들이 일을 하는 곳이죠. 장관청이 되겠습니다. 군 장관들의 집무소. 아이고, 고양이들이 살려달라 소리인데. 동래 장관청. 장관청을 뒤로 하고요. 계속 명륜로를 트레킹합니다. 동래구청 정문이라고 해놨습니다. 15m. 동래구청 신청사 개관이라고 해놨네요. 동래구청은 나중에 돌아보기로 하고요. 대굴갈비. 대굴갈비 뒤쪽 동래 상해탕 골목으로 가야 야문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대종관 동래 상해탕 항상 손님이 많죠. 휴무 안내. 되는 집은 되는 겁니다. 다 여기가 옛날에는 동래 읍성이었습니다. 여기 도로명은 동래로네요. 야문터, 조선시대 동래부의 방어시설로 축성된 읍성의 성문 중 옹성을 부설한 성문터, 일명 암문이라 불리었으며 4대 성문을 폐문한 후 긴년 이래만 통행이 허락되었던 곳이랍니다.
동네 삼계탕 일하죠. 대기실입니다. 대기실. <laughs> 매주 월화가 휴무네. 대기 시간이 길어도 무료 주차는 1시간 하죠. <laughs> 장사가 되는 집은 됩니다. 대골갈비. 이 집도 사연이 많은 집이죠. 동래구청의 모습. 동래읍성 유적이라고 해놨네. 지하 1층은 유적 전시관 현재 공사 중 25년 3월 개관 예정이라네요. 자전거 밖에 잘 해놨네. 동래구청. 학을 알을 의미한다 그러네. 학알. 학의 알. 잘 지어놨네요. 동래구청. 무료급식에 사람들이 저리 있습니다. 공짜라 가면 소도 잘 먹잖아. <laughs> 연못도 조성을 해놨습니다. 동래구의회와 동래구청입니다.
동래 할매파전, 동래구청과 동래 할매파전 뒤로 하고요. 가야 되겠다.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또 충렬대로네요. 동네 시장이죠. 동네 시장, 동래부 동헌입니다. 이 건물이 금강공원에서 옮겨온 망미루입니다. 이게 동네 장터, 동네 독진 대화문, 동래부 동헌의 외대문이라고 했습니다. 동래부 동헌 외대문터라고 해놨습니다. 동래부 동헌 들어가 봅시다. 비수군이 있고요.
이 향나무가 상당히 무겁겠어. 독경당. 이는 찬주헌, 고마청, 말 같은 거를 관리하죠. 내가 좋아하는 망미루, 동래부동은 고마청, 말을 관리하고 하는 곳. 완대헌, 휴식 공간이네요. 완대헌, 약사청이라. 뭐 약을 관리하는 건가? 근데 약 관리하는 거네. 공립 한약방이라 하네요. 연심당, 동래부서가 공적인 업무를 보는 곳. 심승루, 은일루, 지혜루.
역대 동래 부사. 자, 예, 가야겠죠. 자, 동래부 동헌을 뒤로 하고요. 이제 하산합니다. 나는 간다. 망미루터랍니다. 망미루가 이곳에 있었다 이 말입니다. 동래 만세거리가 되겠습니다. 동래 만세거리. 만세거리 동래를 빛낸 독립운동가 마차장만 말이야 뭐. 충렬대로를 지나고 있죠. 여기가 군 관청터였구나. 충렬대로를 거닐고 있습니다. 노된 주차장. 여기가 아마 남문터일 거예요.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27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남문터. 규모가 가장 큰 성문터랍니다. 문을 무우르라 불렀대요. 임진왜란 때 최대 격전지였고요. 자, 여기가 동래읍성 남문터가 있었던 무우루입니다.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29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박경원 하늘을 해놨죠. 여기가 그 남문터였습니다. 일대가 갈랍니다. 집으로. 동래 교차로. 동래 교차로에서 마무리합니다.
수안역에 하차해가지고요, 동래 읍성지를 조금 돌았습니다. 2km 트레킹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칩니다.